플러터의 가장 기본적인 위젯인 Container 위젯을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플러터는 사실 모든 것이 위젯이죠. 그중 Container 위젯은 가장 기본적인 위젯으로 그 아래에 다른 위젯들을 계속 올 수 있게 하는데요. 자, 우리가 지금까지 작업하는 데에서 좀 집중을 할 수 있게 floating action button 부분은 지워주고요. 그리고 지난 시간에 했던 이 body의 센터 부분을 없애주고 여기에 Container를 넣어보도록 하겠습니다. Container를 넣을 때는 Container라고 해주면 됩니다. 이렇게 지정된 Container 안에다가 우리가 속성을 줄 수가 있어요. 여기에 child도 넣을 수 있고 뭐 색상도 넣을 수 있고 또 Padding 해가지고 여백도 줄 수 있고요. 먼저 이 세 가지를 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그냥 컨테이너만 있을 때의 모양을 보게 되면은 여러분들 지금 컨테이너에 아무것도 없으니까 이제 빈 공간으로 나오죠. 여기에다가 배경색처럼 색을 한번 넣어 볼게요. 그러면은 컬러라고 해주시고 그 다음에 colors라고 해주시고 그리고 색상을 지정을 해요. 여기서는 yellow로 해볼까요? Yellow 컬러로 하고 그 정도를 지정을 해주면 되는데 한 200 정도 해가지고 보게 되면은 다음과 같이 나오고요. 그리고 이 안에다가 글씨를 넣어주기 위해 가지고 child 속성을 이용을 해가지고 우리 이 안에다가 텍스트를 넣어줘 봅시다. 그래서 텍스트로 넣어줄 때 말을 안녕하세요 이렇게 넣어줬어요. 그렇게 되면은 다음과 같이 안녕하세요라고 지금 차이가 이 컬러 yellow만큼이 이렇게 나오죠. 다시 차이를 보게 되면은 이게 child 없이 그냥 하게 되면은 전체가 다 이게 배경 화면처럼 배경 색깔처럼 되고, 그리고 child로 텍스트 넣어주니까 자, 이제 이만큼으로 노란색이 나오게 되죠. 그 원리를 이용해 가지고 한번 Padding을 줘봅시다. Padding으로 여백을 줄 때는 Padding이라고 해주면 되고요. 그리고 그 안쪽에서부터 바깥쪽으로까지 거리 여백을 edge inset로 지정을 해줄 수 있어요. 그리고는 거기에 all이라고 여기서 해주고 20픽셀로 지정을 해가지고 보게 되면은 다음과 같이 20픽셀만큼의 Padding 여백이 생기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지금과 같은 경우는 이제 Padding을 줄 때 전부 다 20픽셀로 수평 수직 다 나눠지는데 이거를 또 구분을 해가지고 줄 수도 있습니다. 이럴 때 사용하는 것으로 대칭되게 쓸 수 있는 symmetric이라는 것을 사용을 하고요. 이 경우는 먼저 나오는 게 vertical 그리고 horizontal 두 가지 value가 올 수 있게 됩니다. 그래서 edge, inset, symmetric 하고는 여기서는 vertical 먼저 그리고 horizontal 이렇게 나왔는데 요거를 한번 확인을 해 볼게요. 이게 그래가지고 먼저 30이라고 우리는 vertical의 값을 주고 그래서 vertical로 30 이렇게 주도록 하죠. 그리고 horizontal 값으로 10. 이건 horizontal은 이제 수평이겠죠. 그렇게 줬을 경우에 보면은 다음과 같이 세로 방향으로는 vertical 30픽셀, 그 다음에 horizontal 수평으로는 10픽셀로 반영이 됐습니다. 또 하나 이제 흔히 쓰는 것 중에 하나가 left, right, top, left, top, right, bottom, left, top, right, bottom 형식으로 줄 수 있는 게 있어요. 그래서 from하고 이 보면은 LTRB, left, top, 그 다음에 right, bottom 형태로 나오는 게 있거든요. 그것을 쓰게 되면은 여기에다가 left, left 다음에 top, right, bottom 형태로 지정을 해줄 수가 있습니다. 그러니까 left 왼쪽에 몇 픽셀, 그 다음에 top 상단에 몇 픽셀, 그 다음에 right 우측에 몇 픽셀, bottom 바닥 쪽에 몇 픽셀 이렇게 지정을 할 수 있으니까 여기다가 left에다가 이제 10픽셀을 줘볼게요. 그 다음에 그리고 top에다가 20픽셀을 줘보죠. 그리고 right에다가 30픽셀을 줘보고 그리고 bottom에다가 50픽셀을 줬습니다. 그래서 left 10픽셀, 그 다음에 top 20픽셀, 그리고 right 30픽셀, bottom 50픽셀이라고 줬고요. 이것을 적용된 것을 보게 되면은 다음과 같이 지금 bottom이 제일 많죠. 50픽셀 바닥, 그리고 left 10픽셀, 그리고 top에 지금 20픽셀, 그 다음에 right에다가 30픽셀 준 형태가 나오게 됩니다. 이렇게 Padding이라는 게 공간을 줄 때 안쪽 기준으로 해가지고 주는 건데, 반대로 마진은 바깥쪽에서 공간을 띄워주는 거예요. 뭐 눈으로 보게 되면 그게 무슨 의미인지 보게 됩니다. 마진 할 때는 그냥 마진이라고 해주면 되거든요. 그리고는 마찬가지로 edge inset를 사용을 하시고요. 그래서 처음에 썼던 all이라는 걸로 해가지고 우리 바깥쪽에서부터 30픽셀씩 떼주는 것을 적용을 한 경우 보게 되면은 다음과 같이 30픽셀이 이렇게 떼어져서 나오는 것을 보실 수 있는 거죠. 또 우리는 이 Padding이라는 것을 위젯으로 사용을 할 수도 있거든요. 그래가지고 Padding이라고 위젯을 만들어 주고 나서, 그리고 나서 이 안에다가 child로서 텍스트를 넣어줄 수가 있고요. 그리고 이 안에다가 Padding으로 마찬가지로 edge inset로 넣어줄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all로 50픽셀을 넣게 되면은 이 Padding이라는 위젯에 의해 가지고 50픽셀 떨어진 걸로 안녕하세요 이렇게 나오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그런데 이제 이렇게 Padding 위젯으로 표현을 할 경우에는 마진을 사용할 수가 없고 컬러를 사용할 수 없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Container를 사용하셔야지 컬러나 마진을 적용해 줄 수 있다는 것을 아시면 되고요. 그럼 이제 위젯을 배치하는 방법으로 Row와 column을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Row는 가로 방향 배치 위젯이고요. Column은 세로 방향 배치 위젯인데 살펴보도록 하죠. 그럼 우리가 했던 요 Padding 자리에다가 우리 row를 넣겠는데요. 이 row에서는요, 여러분들이 다음과 같이 쓰면 되는데 특이할 게 여기서는 children을 사용을 합니다. child가 아니라 children 형태로 해가지고 리스트 형태를 쓰는데요. 그래서 다음과 같은 형태를 우리가 만들어 줘야지 돼요. 그래서 children하고는 여기에 위젯 형태로 이렇게 위젯으로 요 안에 필요한 것들을 넣어주게 됩니다. 그러면은 이 children 위젯 이 안에다가 한번 두 개의 우리가 위젯을 넣어 보도록 하죠. 위젯으로 하나는 텍스트 위젯을 넣고 또 하나는 버튼으로서 flat button 해가지고 그 버튼은 색깔도 주고 그리고 글씨도 쓸 수 있게 그러기 위해서 그 버튼에다가 child 속성을 또 주는 형태를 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텍스트를 우리가 만들어 주고요. 그래서 텍스트로 여기다가 안녕하세요 1 이렇게 한번 만들어 줬어요. 위젯 하나 만들어 준 겁니다. 그러면 이제 버튼을 만들어 줄게요. Flat button이라고 그랬죠? 우리 flat button으로 만들어 주고요. 그리고 이거는 버튼이니까 누를 수 있으니까 onPressed라는 것으로 해서 이거는 뭐 기능은 지금 빈 거니까 빈 함수를 하나 만들어 주고 그리고 속성으로 이 버튼의 색깔을 줄 수 있겠죠. 그래서 색깔로서 우리가 red라고 줘보도록 하죠. red. 그리고 여기에 이제 글씨를 넣는 거예요. 그때 child라는 속성을 줘가지고 여기에 텍스트로서 우리가 글씨로 눌러요. 이렇게 넣어주는 것을 만들 수가 있는 거죠. 이렇게 해서 row에 children로서 위젯 지금 두 개를 넣은 것을 볼 수 있고요. 그리고 이 위젯들은 이렇게 쉼표, 콤마로 구분이 된다는 것이죠. 그래서 이렇게 여기 하나 또 구분해 줘야 되겠죠. 그러면 하나 더 만들어 볼까요? 우리가 이번에는 그 Container라는 위젯을 또 하나 만들어 주도록 하죠. 하나 더 만들어 주는 건 Container로 해가지고 Container로 만들어 주고 그리고 여기에 속성으로 색깔도 줘보고 blue 컬러로 색상을 주고 그리고 Padding도 줘보도록 하죠. 그래서 padding으로서는 edge insets 써가지고 30픽셀짜리 Padding을 한번 주도록 합시다. 그리고 이 컨테이너에다가 글씨를 넣어주고 싶으면, 텍스트를 쓰고 싶으면은 뭘 써야 될까요? 예, child를 넣어줘야 되겠죠. child 해가지고 거기에다가 텍스트라고 해주고 여기에다가 3 컨테이너 뭐 이렇게 컨테이너라고 넣어주는 형태로 하고요. 그리고 위젯들은 이렇게 다 콤마 쉼표로 구분돼서 지금 하나 컨테이너라는 위젯, 또 둘 flat button이라는 위젯, 다음 세 번째 걸로 이제 텍스트, 이렇게 위젯 세 개를 만들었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가로 방향으로 세 개 만들어진 위젯을 우리가 모양을 보면은 안녕하세요. 첫 번째 텍스트 위젯이죠. 그 다음 눌러요. Flat button 위젯이죠. 그 다음 3 컨테이너라는 텍스트가 보이는 컨테이너라는 위젯, 이 세 개를 만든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그러면 이제 이렇게 배열된 세 개의 이 위젯을 row에서 어떤 식으로 우리가 위치를 지정을 해줄 수 있을지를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와 관련해 가지고 이 row와 관련해서는 다음과 같이 main axis 방향이 있고 cross axis 방향이 있습니다. Main axis는 지금 row의 방향이죠. 그리고 cross axis는 이제 그 세로 방향이고 반대 방향이죠. 요 두 값을 우리가 조정해 가지고 이 배열을 해줄 수가 있는데요. 그래서 먼저 우리 이 main axis 방향으로 해가지고 가운데 배치되게 해주고 싶다. 그럴 때는 어떻게 쓰면 되냐면은 그래서 우리 main이라고 main axis axis alignment라는 것을 쓰고요. 그리고 나서 이 main axis alignment dot으로 센터 가운데로 주게 되면 됩니다. 그렇게 되면은 결과가 다음과 같이 가운데에 이렇게 align 정렬이 된 것을 살펴볼 수 있습니다. 또 요 위젯 사이에 공간을 주고 싶으면은 space between이라는 값을 주면 되거든요. 그래가지고 여기에다가 space between이라고 주면 됩니다. 그럼 다음과 같이 중간에 space가 사이사이에 space가 생기죠. 그런데 요런 경우는 보면은 처음 시작하는 데에 있어 가지고는 space가 없는 형태죠. 그렇기 때문에 그럴 때는 또 쓸 수 있는 게 우리가 space evenly라는 것을 쓸 수 있습니다. 그래서 space evenly라고 해주면 되고요. 그래서 보면은 이제 처음에도 이렇게 space가 생기는 것을 살펴볼 수 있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더 주고 싶을 수 있는 이런 속성들을 찾고 싶으면은 컨트롤하고 요 링크를 클릭하면은 지금 main axis alignment로 줄 수 있는 게 start, 뭐 end, center 우리 했죠? 그 다음에 space between, space around, space evenly 등이 있는 것을 찾아볼 수가 있고요. 이렇게 해가지고 우리가 요 alignment로 main axis alignment로 배치하는 것을 봤고요. 그러면은 앞서 설명드린 것처럼 cross 방향으로 해가지고 cross axis alignment로 해서 움직이게 하는 것을 보도록 하겠습니다. 만약에 이거를 쭉쭉쭉 느리게 하는 것을 한다면은 stretch라는 게 있는데 이걸 한번 쭉 늘려가지고 한번 보여주게 해볼게요. 그러면 cross axis alignment를 사용을 하면 되고요. 마찬가지로 그리고 cross axis alignment에서 dot 한 다음에 쓸 수 있는 것 중에 뭐 stretch를 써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보면은 다음과 같이 쭉 늘려진 형태로 되는 것을 볼 수 있고요. 그리고 이런 cross axis alignment로 줄 수 있는 것들도 우리가 보게 되면 start도 있고 end도 있고 center도 있고 조금 전에 했던 stretch도 있고 그리고 baseline도 있고 이렇게 쓸 수 있는 것을 살펴볼 수가 있습니다. 그럼 이제 우리 세로 방향으로 하는 column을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Column 똑같아요. Row랑 똑같았고 그냥 말만 column이라고 해주면은 됩니다. 이렇게 column으로 딱 바꿔주고 나서 조금 전에 결과를 보게 되면은 다음과 같이 이렇게 나오는 것을 볼 수 있고요. 값들도 그대로 적용될 수 있습니다. 여기는 지금 stretch인데 이거를 뭐 예를 들어 가지고 start로 바꿔볼까요? start.
로 바꿔주면은 스타트에 해당하게 cross axis alignment 적용이 된 거고요. 물론 지금 column은 row와 반대로 이 main axis랑 cross axis의 방향 적용이 되겠죠. 나머지 것들은 뭐 위젯 적용하는 것들 다 똑같고요. 구조도 이렇게 하고 이제 여기다가 만약에 이걸 쭉쭉 늘려가지고 쓸 수 있는 가용한 자원들을 다 쓸 수 있게 하지만 하고 싶으면 어떻게 할까? 그거 관련된 위젯이 또 Expanded 위젯이라고 있거든요. 그래서 쓰는 방법은 그냥 expanded라는 것을 추가해 주면 돼요. 그래서 이거 flat button 여기에 해당하는 것을 expanded로 한번 처리를 해볼까요? 그래서 이 부분에서 여기를 클릭을 하시고 보면 이렇게 전구 모양이 있죠. 여기서 마우스 오른쪽 그 컨트롤 키를 누른 상태에서 마우스 그냥 버튼을 누르시면은, 다시요. 컨트롤 키를 누른 상태에서 여기 누르면은 쓸 수 있는 명령들이 나와요. 제게 너무 빨리 지금 돼버려가지고. 네. 그러면 wrap with widget, 위젯으로 wrapping 해달라. 그러면 위젯으로 이렇게 싹 덮여요. 굉장히 편리한 기능인데 여기다가 expanded라고 확장해준다. Expanded 이렇게 넣어주면 됩니다. 그렇게 되면 어떤 식으로 이제 확장이 됐냐면 보시다시피 이 지금 flat button이 자기가 쓸 수 있는 영역만큼 그냥 싹 다 확장을 해가지고 적용을 한 것을 볼 수가 있는 거죠. 그럼 우리 이 Container 위젯도 한번 expanded 위젯으로 확장을 시켜 보도록 하겠습니다. 마찬가지로 작업의 편의를 위해서 우리가 expanded라고 이렇게 가로로 감싸줘도 되지만 직접 여기 전구 모양을 컨트롤 키 누르고 클릭해가지고 wrap with widget으로 해서 이렇게 위젯으로 감싸준 다음에 이거를 expanded로 바꿔주면 편하죠. 작업이 expanded 이렇게 바꿔주고 보면은 이렇게 Container 부분도 사용 가능한 공간만큼 확장된 것을 볼 수 있습니다.